지금. 왼쪽에 1페이지 보면은 그 선택지 해석하는 거. 선택지 1번부터. Specialized. 촉각이라는 특수한 형태 혹은 특수한 촉각의 형태, 뭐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2번은 instinct, 본능이죠. 본능. Rather than은 not으로 해석하면 되건다. 학습된 기술이 아니라 본능이다. 청각이라는 것은 그 첫 번째 줄을 이어서 설명하면 hearing, 청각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3번 감각인데 이게 어떠한 감각이냐면 이거 일단 구조 파악을 하면 resistant부터 동그란 괄호로 묶어야 되잖아. 형용사니까는. Frequency가 빈도나 빈도, 빈도가 높다 낮다 할 때 빈도나 진동수, 여기선 진동수겠죠. 진동수의 변화에 저항하는 감각. 이거는 본문이랑 어떠냐? 본문의 내용과. 3번을 OX 퀴즈로 하면 O냐 X냐? 빈도수의 변화에 저항하는 감각. 혹은 진동수의 변화에 저항하는 감각. O냐 X냐? 완전 X잖아. 그러니까 이게 해석은 했는데 resistant의 뜻을 알아야 되거든. 저항한다는 거는 막는다는 거잖아. 내가 타인에게 저항한다는 건 막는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진동수의 변화를 막는 감각이 아니라 오히려 느끼는 감각이니까 3번은 완전 틀린 거. Resistant 저항하는 혹은 강한이라는 뜻이 어떤 뜻을 내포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된다. Resistant. 4번 뛰어난 방법이죠. 어떤 방법이냐면 더 나은 이해를 형성하는 뛰어난 방법. 5번도 different에서 동그란 괄호로 묶으면 되잖아. 구조는 3번이랑 똑같죠. 형용사가 뒤에서 앞으로 명사를 수식해주는 경험은 경험인데 어떤 경험이냐면 다른 경험이죠. 진동을 느끼는 것과는 다른 경험. 이것도 어때? 완전 다른 설명이죠. 진동을 느끼는 것이니까. 3번 형광펜 친 부분이 함축하는 것은 정확하게 정말 쓴다고 하면은 이거 3번 형광펜 친 부분 문장을 보면은 촉각 또한 이것을 할 수 있다는 거잖아. 이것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위에서 두 번째 줄에 which 뒤쪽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Pick up. 뭔가 수집을 한 다음에 전환하는 거죠. 전기 신호로. 그러니까 촉각 또한 집어서 전기 신호로 전환을 하고 그 전기 신호를 뇌에 의해서 해석되도록 할 수 있다는 거. 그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전기 신호로 전환할 수 있다 이렇게 썼더라고. 근데 뇌에 의해서 해석되는 것까지 써야 돼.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냥 전환만 하는 게 아니라 해석까지 되어야 하니까는 그 부분을 다 쓰면 된다. 근데 대부분 그냥 맞다고 한 것 같아. 그 다음에 오른쪽 보면, 오른쪽에 사례를 보면은 결국에 얘들아, 그 모피코트가 원래는 50만 원에 팔려고 했잖아. 재고로 남아서. 근데 영을 실수로 더 붙여서 500만 원이 되는 순간 그 모피코트는 베블런제가 된 거죠. 그때부터. 무슨 말인지 이해되냐? 그 윗글에 근거하여 설명하면은 높은 지위를 나타낼 수 있는 제품이 되었다 라고 하거나 혹은 그 willingness로 시작하는 그 문장 보여? willingness? 더 높은 가격을 지불하고자 하는 의지라는 게 그 due to 뒤쪽으로 써도 될 것 같아. 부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죠. 그쵸? 부를 보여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돈이 없는 사람들보다. 뭐 이 정도? 그러니까 돈이 없는 사람과 나를 구분할 수 있는 지표가 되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쓰면은 크게 틀리지 않을 것 같다. A 같은 경우에는 for example이나 for instance를 쓰면 되고 A의 왼쪽 문장을 보면은 furthermore부터 보면 더욱이 비록 분명하진 않지만 성인의 뇌라는 게 능력을 retain, 유지하게 되는 거죠. 근데 어떤 능력이냐면은 영향을 받는 능력이죠. 일반적인 경험에 의해서. 이 일반적인 경험이 뭔지 뒤쪽으로 이제 구체적인 사례가 나오니까는 fine wine, 고급 와인이 나오고 파바로티가 나오잖아. 그래서 앞에는 일반적인 진술 GS고 뒤에는 구체적인 진술이기 때문에 for example이나 for instance 들어가야 된다고 하면 되고 B를 설명을 잘 해놨더라고, 쓴 거 보니까는. Similarly, 이거 스펠링 조심하고 본문 확인해서. 비슷하게라는 거는 왼쪽이랑 뒤쪽이 이제 수준이 비슷하다는 거거든, 예시가. 보면은 왼쪽 B번에 위로 세 줄 올라가면 이러한 과정이라는 this process 찾았냐? 이러한 과정이라는 거는 바로 앞문장 읽어보면 어떤 과정이냐? 이러한 과정이라는 게 시작이 된답니다. 청소년기에. 이러한 과정이라는 건 어떤 과정이냐? 신경세포가 죽지만 대체가 되지 않는 그러한 과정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따라오고 있냐? 신경세포가 죽지만 대체가 되지 않는 과정이 이미 너네 지금 발생하고 있다고. 니네 신경세포 지금 죽고 있는 거잖아. 청소년기니까. 옛 하지만 우리 중 대부분은 어떠한 상당한 인지적 상실로 고통받냐 안 받냐? 안 받죠. 수십 년 동안이나. 그러니까 선생님도 지금 받고 있지 않겠죠. 수십 년이 지나진 않았잖아. 청소년기 이후로. 근데 왜 그런 거야? 뇌가 보완하기 때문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어떤 상실이 일어나지만 보완하기 때문에 고통을 받지 않는다. B도 보면 어떤 내용 나오냐? 기능의 완전한 복구라는 게 가능하진 않지만 뇌가 능력을 갖고 있죠. 변화에 있어서 그 부상에 대응하여서 적어도 부분적으로는 그 damage를 뭐해? 보완한다. 그러니까 B번 왼쪽에서는 뉴런을 상실하지만 보완한다. B번 뒤쪽에서도 보완한다는 내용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같은 수준의 예시이기 때문에 similarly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일단은 순서가 CBA잖아. C에서 it이 지칭하는 건 뭐냐? 그 네모칸 안에서 위에서 두 번째 줄에 the design of the underlying system이고 틀린 사람 없는 것 같아. 있었나, 한 명? 그 다음에 they가 지칭하는 거 세 개는 뭐냐? B에 그쵸? The Designers of Virtual Spaces. 그러니까 가상 공간의 디자이너들 지칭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 3번 형광펜 친 do가 받는 것은 B의 첫 번째 줄에 control 이죠, control. 윗글에서 설명하는 물리적 도시의 건축가와 가상 공간 설계자의 차이를 서술하시오 했을 때 결국에는 통제력을 누가 더 많이 갖고 있냐? 건축가냐, 설계자냐? 그쵸? 가상 공간의 설계자가 더 많이 갖고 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B번에 but 뒤 세 번째 줄 봐봐. 가상 공간의 디자이너들은 do 통제할 수 있고 그리고 그들은 훨씬 더 많은 영향력을 미치잖아. 사회적 경험에 그들의 사용자들의 사회적 경험이라는 거는 집단 내에서 개인들이 하는 상호작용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영향력을 미치냐? A의 첫 번째 줄. 우리가 각자 다른 사람들의 얼굴을 볼지 또는 instead가 함축하는 건 뭐야? 얼굴을 보는 대신에 각자를 알지, 오직 이름으로만. 그러니까 페이스북 같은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난 안 해서 모르지만은 그 설계자에 따라서 우리가 닉네임만 알지 혹은 이미지까지 볼지를 결정 받잖아. 결정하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이해되냐? 뭔 말인지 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거다, 결국에. 보여지는 방식까지 결정되어 버리는 게 가상 공간의 설계자들이 하는 일인 거. 그다음 이거 거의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것 같은데 첫 번째 빈칸 관계사, 일단은 관계 대명사를 쓴 친구는 뭐 거의 없고 거의 다 관계 부사를 썼거든. 두 번째 건 거의 다 맞은 것 같아. where로. 3번 동그라미 보여? 그 본문 안에 3번 동그라미 오른쪽에 this 보이지? 이것은 장소여 왔다. athlete 운동과 뭐 훈련을 위한 where이죠. 그리고 거기에서 젊은 남성들이, 여기서 where의 선행사는 뭐냐? A place잖아요. 그쵸? 그래서 where 쓰면 되고, 그러니까 선행사가 a place이고 뒷문장은 어때? 완전하죠. 주어가 뭐야? Men. 그쵸? 동사는 had trained, 뒤에 become 뒤에 보어도 있네. 그쵸? 그러니까 완전하다고 생각해서 where 쓰면 되고, 이거 사실 첫 번째 이거 빈칸 어렵죠. 이 완벽한 해석이 필요하거든. 근데 이해도 돼. 그 너네의 실수가. 1번 동그라미 오른쪽 보면 빌딩이 차지하고 있었답니다. 이러한 똑같은 장소를 대략 2500년 이전에. 이걸 where로 쓰면 그리고 그곳에서, where의 선행사를 spot으로 보더라고. 그것은 나무가 우거진 sanctuary 신전의 일부였다. 그럼 it이 지칭하는 게 일단 뭐냐? 그것은 나무가 우거진 신전의 일부였다고 하면 it이 지칭하는 게 뭐야? 그쵸, 빌딩이잖아. 그럼 where로 썼다고 하면은 걔를 접속사랑 대명사로 풀었으면 and in it 말이 되나? 그리고 그 똑같은 장소에서 그 빌딩, 어, 괜찮은데? 그치? 그렇게 보면. 그치? And in it 이렇게 보면은 그리고 그 똑같은 장소에서 그 빌딩은, 어, 괜찮은데? <laughs> 그치? 그치? 내 무슨 말 하는지 아니? 그 너네가 where로 오답을 많이 썼는데 얘를 and in it으로 바꾸고 그럼 다시 it was 이렇게 되면 it은 a building으로 보면 it을 same spot으로 보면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리고 그 똑같은 장소에서 그 빌딩은 괜찮은데? 맞다고 해도 될 것 같아. 그쵸. 이런 실수 때문에 이제 그 신문고에 신고가 들어가고 그러는 거죠. 괜찮은 것 같아. when으로 써, 근데 when으로 쓰면 어떻게 되냐? 그리고 그때가 되면서 그 뭐를 부연 설명하는 거냐? 2500년 이전에 부연 설명하는 게 되거든? 이렇게 문제 안 내겠죠. which나 when으로 내겠죠. 그러니까 which나 when으로. 뒤에 문장도 완전하잖아. 주어도 있고 뭐 빠진 구성 요소 없으니까. 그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오른쪽. 이거 많이 못 맞췄죠? F로 시작하는 거. 알긴 아는데 못 읽으니까 못 쓰는 것 같아. fluency부터 막 무슨 단어가 들어가는지는 아는데 그 스펠링을 못. Fluid. 이게 액체나 액체의라는 형용사랑 명사 뜻 다 있거든. Fluidity 이렇게 쓰면 돼. 유동성, 유동성. 명사로. Free라고 쓴 친구가 한 명 있거든. Free. Free는 좀 힘들 것 같아. 더 많은 자유가 있다? Free? Free는 일단 명사 뜻이 없을 걸. Freedom. Freedom. Freedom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품사를 제대로 써야 될 것 같아. 그 본문 애들아 봐봐. 네모칸 집중해서. 밑에서 세 번째 줄 보면 이러한 문화에서 더 많은 이동성이 있다. 사회적 계층 구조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러한 문화라는 건 이제 power distance의 수용성이 낮은 거냐 높은 거냐. 낮은 거죠. 낮으니까 수용 이제 이동성이 더 많은 거잖아. Freedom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More freedom 이러면 좀 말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좀 아쉬웠던 부분이 뭐냐면 니네가 해석했을 때 크게 틀린 건 없는데 이거 한번 봐봐. 그 unlike cultures부터 니네가 해석한 것만 봐봐. 문화와는 달리 unlike 나왔으니까 얘 비유가 아니라 대조하는 거잖아. 근데 어떤 문화냐면은 power distance라고 해석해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 이 power distance의 한국어 뜻을 아는 게 아니라 이거 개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니까. Power distance의 높은 수용력을 가진 문화와는 달리 그리고 거기에서 그러니까 쉼표 다음에 where 나왔다는 것 자체가 지금 뭐를 부연 설명하겠다는 거야. Power distance의 높은 수용력을 가진 문화를 부연 설명하겠다는 거잖아. 그리고 거기에서 구성원들은 더 기꺼이 불평등을 받아들이는데 그 다음 주절이죠. 문화는 power distance의 낮은 수용력을 가진 문화는 이거 해석 잘 봐봐. 더 많은 이동성을 허용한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더 많은 이동성을 허용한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사회적 계층 구조 내에서. 이 이 차이를 아는 게 중요해. 영어식으로 해석한 다음에 머리로는 이제 그 한글식으로 이해하는 게 중요하거든. 더 많은 이동성을 허용한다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이동성을 더 많이 허용한다. 아, 이건 안 돼. more는 지금 모빌리티라는 불가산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로 봐야 돼. 더 많은 이동성을 허용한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이거 일단 전부 다 해석은 안 하고 아쉬웠던 부분만 알려주면 일단은 첫 번째 노란색 형광펜에서 those who는 해석 어떻게 해? 뭐뭐 하는 사람들. 이것조차 해석을 못하면 정말 큰일이죠. 이화핵심 문법의 대표 동사의 오른쪽에 주구장창 나오는데 those who 뭐뭐 하는 사람들, 어? 그 다음에 those who 어떤 사람들이야? quiet, 얘 quiet라고 읽거든? 얘 못 읽음. 이게 quiet고 이거랑 이거랑 이걸 헷갈리는 것 같아, 지금. 얘는 quiet라고 읽거든? 그녀는 조용하다. It is quite, quite difficult. 꽤. 꽤라는 부사. quit은 뜻이 뭐냐? 그만두다라는 동사. 이거를 헷갈리지 마라. 뭔 말인지 이해되냐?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quietly니까 조용하게 앉아 있다, 있다죠. 이 첫 번째 형용사에 ly 붙인 형태거든. 되냐? 구분해서 외워라. Quiet, be quiet, quite, quite, quit. Quit은 3단 변화 똑같고. 이거 세 개 헷갈리지 말고. 이거 두 개는 많이 나온다. 헷갈리지 말고. 응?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문장에 soak 있잖아. 얘가 뭐 적시다, 담그다 이런 뜻이 있거든. 근데 soak up 하면은 빨아들이다라는 뜻이야. 빨아들이다. 응? Soak up. 이제 이어동사라고 하잖아. 단어가 두 개 이루어져서 이제 뜻이 바뀌는 건데 soak up 하면 빨아들이다라는 뜻이 있는 거. 그 다음에 이거 선택지를 보면 1번의 fade는 희미해지다죠. 희미해지다. 그 다음에 recede는 물러나다, 약해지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이거 뜻을 아니까 1번하고 2번의 뜻이 어떠냐? 동의어잖아, 거의. 희미해지다, 물러나다, 약해지다. 5번의 withdraw는 뜻이 얘도 물러나다라는 뜻이 있거든. 물러나다, 후퇴하다. 그러니까 뜻만 알아도 1, 2, 5가 동의어가 돼서 다 지워지게 되거든.
뭔 말인지 이해되냐? Withdraw 물러나다, 후퇴하다. 그 돈을 빼는 거 있지, ATM에서 인출하다라는 뜻도 있다. 뜻을 하나만 외우지 말고 전부 다 외워야 된다. 전쟁과 관련된 지문은 물러나다나 후퇴하다라는 뜻이 나오겠고 돈과 관련돼서는 인출하다라는 뜻이 나오겠죠. 수능에서 어떤 지문으로 출제될 줄 모르거든, 이 단어가. 문맥에 따라서 단어를 적절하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 Solidify는 뜻이 굳게 하다죠. 굳게 하다. Diversify는 다양하게 하다. 품사는 전부 다 동사인 거. 되냐? 공부해서 이렇게 테스트 한 거 보니까는 뭐 내가 없어도 될 것 같은데? 혼자서 내신 준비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거진? 어, 너무 잘해가지고 조금 감동적? 그렇고, 이번 주 주말 이제 일요일에 등원하면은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한 번 더 진행을 하면은 또 내신 대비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 지금 기말이 당장 12월 둘째 주란 말이야. 그럼 이제 한 달 반 남은 거거든, 벌써. 한 달 반도 안 남게 될 거야, 클리닉까지 진행하면. 그래서 이번 달 끝나기 전에 내신이 진행이 될 거고, 21년도 11월부터 시작해서. 근데 11월 모의고사를 늦게 봐서 고1 같은 경우에는 20년도, 21년도로 진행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11월로. 너네는 뭐 별다른 말 없었어? 없었어? 그러면 그 정보 나오면 빨리.